이번에는 협동조합 설립과 관련한 개괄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협동조합 필요에 동의하는 발기인들이 모입니다. 그리고 이 발기인들이 정관 그리고 사업계획을 함께 작성을 합니다. 추가적으로 발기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설립 동의자를 모집을 할 수도 있겠고요. 더 모집이 안 된다. 발기인들끼리 같이 총회를 할 수 있습니다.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바로 창립총회인 거죠. 이 총회까지 하면은 여러분들이 일정하게 틀이 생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행정적인 절차들이 남아 있는데요. 먼저 일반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지자체에 신고를 하게 되고요. 사회적 협동조합의 경우에는 중앙부처에 인가 신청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일정한 행정 절차를 끝내서 이 신고와 인가가 완료된 이후에는 등기를 하게 됩니다. 등기 이후에는 사업을 하려면 뭘 해야 되죠? 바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 프로세스 이해되시죠? 일단은 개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. 제가 여기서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사업계획안입니다. 많은 협동조합들이 조합원의 필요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리를 많이 하는데 이 필요를 어떻게 사업으로 구현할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덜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우리가 어떤 사람들한테 판매를 할지 고객의 니즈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. 또 시장에서의 어떤 방식으로 마케팅을 할지 다양한 각도에서 우리 사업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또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. 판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도 잘 세워야 됩니다. 먼저 매출을 추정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열심히 노력했는데 실제 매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고생만 하고 협동조합이 어렵게 되는 경우죠. 또 이 매출 다음에 뭘 해야 되죠? 원가를 추정을 해야 되고요. 이 매출에서 원가를 빼면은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어려운 부분인데 계산하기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판매비하고 관리비, 어, 흔히들 판관비라고 하죠. 여기까지 계산을 하면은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를 빼고 나면은 바로 영업이익이 나옵니다. 그 이후에도 영업외 이익, 영업외 비용, 그리고 법인세 등 신고가 있지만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매출, 매출 원가, 그리고 판관비까지 해서 영업이익을 잘 산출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대구시에서는 협동조합 설립, 그리고 협동조합이 이렇게 시장 진출하는 데 있어서 많은 지원들과 관심들이 있습니다. 특히 대구 경북 강사 협동조합이 여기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